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쏘렌토 사 세대 오인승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스펙 및 판매 금액은 유튜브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운전석 쪽 외관 및 휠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양쪽 앞, 뒤 타이어 트레드 잔량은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외관 상태는 양호합니다. 쏘렌토의 화이트 컬러가 더해지면 차체가 훨씬 웅장하고 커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줍니다. 에스유브이 특유의 당당한 품체를 강조하기에 가장 적합한 색상입니다. 후면부 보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의 가장 큰 특징은 양끝에 세로로 배치된 램프입니다. 스타일 옵션 덕분에 full 엘이디가 적용되어 야간 점등 시 입체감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멀리서도 쏘렌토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약 칠백오 리터로 동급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골프백이나 보스턴백 여러 개를 충분히 실을 수 있어 사 인 라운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 및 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앞서 말한 구십오만 원 상당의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십 인치 휠은 휠하우스를 가득 채워 안정적이고 웅장한 느낌을 주며 국내 도로 여건에 최적화된 사계절 타이어로 빗길이나 가벼운 눈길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엔진룸은 엔진 소리를 위해 자막 없이 진행되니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없는 엔진룸이었습니다. 앞좌석 실내 보겠습니다. 육십오만 원 옵션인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열두 개의 고성능 스피커가 실내 곳곳에 배치되어 공간 전체를 감싸는 듯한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새들 브라운 계열의 나파 가죽 시트는 실내를 훨씬 넓고 화사해 보이게 만들며 시트에 적용된 다이아몬드 퀼팅 패턴은 시각적인 단조로움을 없애고 체급 이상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칠십만 원 옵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전면 유리에 투사된 정보를 통해 시선은 항상 도로를 향하게 되어 사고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방향 지시등을 켜면 해당 방향의 후측방 사각지대 영상을 계기판 원형 클러스터 안에 실시간으로 띄워져 명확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구십만 원 상당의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추가되었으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포함되었습니다. 자세한 항목은 엔카를 통하여 확인 바랍니다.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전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이 되면 별도의 조작 없이도 고성능 항균 필터와 이오나이저를 통해 공기 청정 모드를 가동합니다. 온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할 수 있어 각자의 컨디션에 맞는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백십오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었습니다. 차량 루프 전체를 강화유리로 덮어 뒷좌석 탑승객까지 탁 트인 시야를 누릴 수 있으며 오버헤드 콘솔의 버튼 조작으로 유리를 개방하거나 틸트 기능을 사용하여 실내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 기능이 적용되어 조수석에 사람이 타지 않았을 때 시트를 앞으로 밀거나 등받이를 세워 운전자의 우측 시야를 더 넓게 확보할 수 있으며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보겠습니다. 시그니처 트림만의 프리미엄 편의사양으로 뒷좌석 탑승객이 따뜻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시트 열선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도어 트림에 내장된 커튼을 올려 강한 햇빛을 차단하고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으며 뒷좌석 동승자에게 매우 선호도가 높은 사양입니다. 시그니처 트림은 이 열 유리까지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뒷좌석이 매우 정숙합니다. 지금까지 쏘렌토 사 세대 시그니처 오 인승 차량 소개였습니다. 상세 이미지, 차량 스펙 등 정보는 유튜브 하단 링크를 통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